자, 오늘은 쌍권총으로 모십니다. 야, 쭈꾸미가 지금 완전 간조인데도 이렇게 나옵니다. 쭈꾸미. 쭈꾸미 사이즈 좋아요. 에이, 저런. 자, 쌍권총 던져놓고 잠깐 대기. 이놈, 이놈. 이렇게 했을 때 또 두 손으로 쌍권총. 아, 좀 전에 무지, 무지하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또 항상 그렇듯이 이렇게 요거네. 아이고 씨, 쌍권총이 어렵네. 이렇게 쌍권총 하니까 무지하게 바쁩니다. 바꾸는 거는 쌍권총 또 던져놓고 회 묶어놓고 이렇게. 아이고, 팔 아픕니다. 팔 아파. 어메, 두 마리네, 두 마리. 또 이렇게 던져놓고 어떻게? 배 이렇게 묶어놓고 보시면 이거 잘 보여. 아, 또 한 마리 물었겠지. 또 이거 물었다. 이거 이거 물었어. 아니네. 바쁩니다. 에? 요거 또 이렇게 오른손 왼손 그 앞에다 이렇게 살짝 던져놓고 대기. 요거 음, 잘 안 무네. 요거 던져놓고 대기. 또 요놈 딱 들러보고 어떻게 할만 하시겠습니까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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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거 뭐 이거 완전 총제비도 아니고 이거 이렇게 해보셨을란가 모르겠네요. 제가 아는 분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보신 분들이 현재까지는 없다는 거. 아이, 저를. 그죠? 계속 나옵니다. 계속. 아이고. 이거 물어있을랑? 어, 또 물었네. 아이고. 거미 한 마리 나왔어. 거미. 거미는 아니고 좀 더 커요. 또 건져놓고 살짝 건져놓고 두 개 다 잡고 살살 한 손으로 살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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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물었네. 봐요 봐요 봐요. 이거 어, 이렇게 잡으면 하루에 몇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잡으면, 그죠? 아이고, 또 비행기가 날아가네. 비행기. 아이고, 이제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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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비행기 날아갑니다. 비행기. 오, 무시라 무시. 계속 나오죠. 지금 영상을 음, 한 오 분? 오 분 정도 찍었나요? 오 분 됐나요? 오 분 모르겠다. 어? 사 분 사십육 초 계속 맞았습니다. 이렇게 잡으면 하루에 몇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사이즈도 뭐 그럭저럭 아주 괜찮은 사이즈, 좀 작기도 하고. 음, 오늘 또 한 여섯 시까지 하면 마리수는 셀 수가 없겠죠. 야, 아야, 씨. 아야. 아니, 멋있는데, 이거 내가 봐도. 그죠? 안 멋있나요? 이거, 이거 영손으로 이거? 이거 뭐 빠졌어. 아니었어.
요거도 아니네. 이게 세워놓고 하는 거라 바닥인지, 바닥 아니면 쭈꾸미거든요. 무게감으로 잡는 거라. 에, 또 이렇게 따로 하신다고 한번 해보세요. 옆 사람한테 욕만 안 먹으면 되니까. 옆 사람 지 걸리면 요거도 먹고. 요거, 요거는 진짜, 아, 너무 잘하라 요건. 어? 그렇 짠 것도 아니네. 그죠? 짠 것도 아니에요. 아, 그래? 아이고, 여기서 지금 요 자리에서 지금 거의 지금 에, 거의 한 시간? 한 시간째 일하고 있어요. 지금 한 시간째. 어디 가지도 않고. 지금 완전 간조, 간조. 진짜 발 밑에는 딱 삼 미터, 이 미터? 이 미터, 이 미터나 될까? 이 미터? 아니. 지금 한 오 미터 정도 캐스팅해서 잡는 거라. 아무튼 재밌네. 내가 봐도 멋있죠? 아, 내가 봐도 멋있어. 야, 특히 쌍채비로 말이에요. 양채비. 몇 마리 잡았을까? 지금 한 칠 분? 칠 분 정도 찍었는데, 칠 분에 한 마리면, 칠 분에 한 마리씩이면 일곱 마리는 넘었죠? 쌍채비로 하니까. 안 나오네. 다 빼먹었나 본데요? 다 빼먹었어? 안 나와? 어, 그러면 자리를 한번 또 옮겨야 되겠네. 아닌데. 나올 깁니다. 뭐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네. 바람도 불고. 안 나와. 이리 한 칠 분, 팔 분? 음, 갯바위에서들 이렇게 낚시하고 있네요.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묶어놓고 <laughs> 묶어놓고 한 시간 열심히 할게요.